안녕하세요. 방정문 데몬스트레이터입니다. 오늘은 슈템 전반 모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슈템 후반 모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슈템 후반 모으기와 전반 모으기의 그 차이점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슈템 후반 모으기에서는 후반부의 다리가 모아지기 시작을 하는, 십일자로 모아지기 시작하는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슈템 전반 모으기는 특히 턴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한 턴이 턴의 전반부에 십일자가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턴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후반 모으기처럼 턴의 전반부에 십일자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그 단계를 가버리면 십일자가 어디서 만들어져요? 턴의 중반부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슈템 옛날에 기존에 있었던 슈템 중반 모으기가 되는 거고요. 반드시 턴의 전반부에서 다리가 A자에서 십일자로 만들어진 상태에서 턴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그런 핵심적인 포인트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턴의 중간 부분입니다. 이제 체인지를 해야 될 부분인데, 자, 오른쪽 턴이 있고 왼쪽 턴으로 전환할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십일자에서 A자를 만들 때의 동작, 이 동작에서 이제 핵심적인 동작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특히 슈템 전반 모으기에서는 pole checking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pole checking의 타이밍과 내 A자를 만드는 이런 체중 이동의 여러 가지 조화를 한 단계로 만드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네 가지의 동작을 여러분들께 핵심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먼저 A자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슈템 후반부와 똑같이 A자가 만들어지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체중이 같이 이동을 해야 되겠죠. 체중이 아래쪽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리만 A자를 하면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턴을 쉽게 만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A자를 만든다. 첫 번째 동작이고, 두 번째 핵심은 체중이 이동이 같이 된다. 이동이 될 때 주의하실 점은 체중을 너무 과도하게 바깥 다리로 이렇게 주시면 오히려 체중이 다음 반대쪽 다리, 왼쪽 다리를 끌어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할 때는 우리 프로그보겐의 그런, 어, 중간처럼 중심부의 체중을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이 점을 체크하시고요. 세 번째는 이제 pole checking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A자를 만들면서 체중이 이동되면서 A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 폴 초크가 손목과 함께 이렇게 나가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pole checking을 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동시에 세 가지 동작을 함께 한다면 하나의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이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다시 자, 외향경을 만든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checking을 하고, 그 다음에 다리를 붙이시는 건데, 대부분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경우가 많죠. 어떻게 돼요? A자를 만들고 checking을 하기 전에 다리를 붙여서 checking을 해서 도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리듬감도 안 맞을 거고요. 어, 반드시 생각하셔야 될 게, 어, A자를 만들고 폴이 나간 상태에서 checking을 반드시 먼저 해주세요. 예, checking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 다리, 왼쪽 다리죠. 이 바깥쪽 다리는 움직이지 않고 지지대는 그대로 고정을 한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어떻게 돼요? 위쪽으로 붙어서 십일자가 만들어지시는 겁니다. 이 모습이 바로 턴의 전반부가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동작, 세 동작, A자, 그 다음에 체중 이동, 폴이 나가는 준비까지. 예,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은 이제 내가 시선을 처리하는 거죠. 내가 다음 턴을 갈 턴의 진행 방향을 미리 봐줌으로써 조금 더 턴을 순조롭게 이동이 될 수 있도록, 턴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어떤 유도 과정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선 처리를 먼저 한다고 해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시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아, 나는 내가 저쪽 방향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조금 바라본다라는 의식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동작에서 네 가지를 한번 하면 하나 해서 내 스키의 방향이 가는 방향과 시선까지 같이 네 가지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checking하고 다리가 위로 붙어서 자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턴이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슈템 전반 모으기에서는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뉴트럴 포인트, 특히 뉴트럴 구간의 체인지 구간에서의 A자에서 십일자, 십일자에서 A자를 변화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자연스럽고 체중이 이동이 되는지, 그 다음에 pole checking이 제대로 타이밍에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함이니까요. 이 부분들 바로 기억하시고 이제 skiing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반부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부 모으기를 타실 때는 반드시 중요한 거, 정확하게 내가 A자를 만들 구간을 정 가운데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너무 터널 끝에 가서 만드시기 시작하면 너무 바쁜 그런 턴을 만들기 때문에 호가 일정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리듬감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자, 먼저 외향경의 모습을 만들고, 자, A자 정확하게 만들고, checking하고, 체중 이동하고, 기다렸다가 다운. 다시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다운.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다운.
자, 지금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리듬을 하나, 둘, 셋, 네 박자의 리듬을 갖고 이렇게 슈템을 타시면 좀 더 쉽게 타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내 이 skiing에는 모든 것은 다 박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이동하는 것도 박자의 이동을 좀 더 이용을 하면 좀 더 쉽게 그 리듬에 맞게 몸의 중심이 잘 움직이는데, 예를 들어서 A자를 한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 이 박자를 두 박자, 세 박자 늘어졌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돼요? 체중이 다시 아래쪽 다리, 경사의 아래쪽에 체중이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어, A 십일자를 모은다고 했을 때 굉장히 무게가 어떻게 해요? 무겁게 느껴지면서 힘들게 이렇게 옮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박자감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어, 여기서 어, 핵심적으로 중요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아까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핵심 동작 네 가지 돼요. 후반부에서 외향경을 만들어서 모양을 만들고, 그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A자를 만들면서 폴 초크가 나가고 다시 체중도 이동이 되고 내 시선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 상태에서 checking을 그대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붙여주는 동작, 그리고 포지션이 잡힌 상태에서 스키가 떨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기다리지 못하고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다운해서 하나 하고 checking하고 돌면서 다리를 붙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반부에서 다리가 모아지게 되는 거예요. 음. 이런 오류 동작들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 반드시 A자가 되고 십일자를 만들어진 상태에서 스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내 그 설면의 압력이 느껴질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이 A자에서 십일자를 만들 때 몸을 돌리면서 십일자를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도록 반드시 그 부분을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오류 동작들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아까 지금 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몸이 돌아가는 경우, 선행이 되는 경우에 그런 오류 동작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리를 A자에서 십일자에 붙이면서 몸이 선행이 돌아가면서 다리가 십일자가 중반부에, 턴의 중반부에 십일자가 만들어지는 경우거든요. 자, 이런 경우죠. 자, 다운에서 똑같이 만들고 checking하고 몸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중반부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 A자 똑같이 하고 몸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중반부에 만들어지는 경우, 이런 동작들이 가장 이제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고요. 이 이유가 몸을 돌리면서 내가 다리를 붙이는 과정이 내 몸에서는 그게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이 기초가 다듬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몸을 쓰는 게 더 편해요. 네, 근데 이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묶어 놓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지만 조금 더 스키에 힘을 전달하는 그러한 효과를 좀 더 가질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오류 동작은 뭐냐면 이제 A자를 만들 때 대부분 어, 이 지지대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움직이지 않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다운을 해서 왼, 오른쪽 턴을 끝나고 왼쪽 턴을 갈 때 어떻게 돼요?
여기서의 이 A자를 만들기 전에 이 오른발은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 움직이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체중이 어떻게 돼요? 오른발이 디뎌지면서 왼발이 A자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양발이 같이 만들어지는 거죠. A자가. 이런 경우에는 체중이 정확하게 이동이 안 되고 밑에서 분산되기 때문에 그 다음 동작, 다리를 십일자로 붙이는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무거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생각할 거, 그 체중의 지지점은 반드시 유지를 하신다. 이런 거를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아랫발, 지금 현재 오른발이죠. 오른발은 그대로 묶여있는 상태에서 왼발의 디테일만 A자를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다리를 붙일 때도 어떻게 돼요? checking을 하고 왼발이 체중이 가 있으니까 왼발이 발바닥에 묶여 있고 오른발 디테일만 붙어서 십일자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그대로 같이 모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체중 이동이 순조롭지 않은 경우가 많으니까요. 반드시 A자 십일자를 만드실 때 한쪽 체중이 있는 발이 반드시 고정이 돼야 된다. 같이 움직이면 안 된다. 요게 하나의 또 마이너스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체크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와 동시에 이제 A자를 만들 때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up down을 하게 되는데, 가장 이제 또 하나의 또 오류 중에, 중에 하나가 뭐냐면 A자를 만들 때 어떻게 돼요? 내 몸을 이렇게 배를 내미는 경우가 많아요. 네. 왜냐면은 뭔가 up의 동작을 해야 된다는 의식 때문에 그 경사도에 맞지 않게 내 몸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동작이 나타나는 거죠. 자, 그대로 다운한 상태로 up, checking, 다리 붙이고, 그러면 이렇게 몸이 뒤로 빠지는 이런 현상들. 네. 왜냐면 up, 도, up 동작 자체를 내 몸이 위로 이렇게 뒤로 빠졌기 때문에 후경의 모습이 나는 거죠. 그 상태에서 checking을 하고 다리를 붙이려고 하는데 내 체중이 뒤쪽, 이게 뒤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내 top이 가벼워진 상태라서 다리를 붙여도 어떻게 돼요? 스키가 이렇게 V자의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주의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내 체중은 반드시 중경에다가 두시고요. 그리고 경사도에 맞는 어깨선을 유지해 주시고, 그러면서 십일자에서 A자를 만드실 때도 어떻게 돼요? 내 체중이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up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상체가 이렇게 뒤로 제쳐지지 않도록. 어, 요 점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 동작을 이제 두 턴, 두 턴 구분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상체가 이렇게 뒤로 일어나는 동작에 두 턴을 먼저 타고요. 그 다음에 그 상태를 유지된 상태, 올바른 상태에 두 턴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체가 어떻게 돼요? 다운하고 이렇게 뒤로 일어나는 거죠. 큰 상태도 이렇게 뒤로 가는 거죠. 다시 up을 할 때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본인은 이제 일자로 섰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동작이 잘못된 동작이죠. 이제는 어떻게 돼요? 정확하게 경사도와 맞추고 그대로 맞춰준 상태로 다운. 다시 up할 때 어떻게 돼요? 그대로 내 중심이 정확하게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지금처럼 내 몸이 어떻게 돼요? 뒤로 일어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감점 포인트 중에서 하나고요. 결국에는 이 시작이 하나가 나중에 다리를 붙일 때도 불안정하기 때문에 또 그게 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를 낳게 되는 거예요. 감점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슈템 이 전반 모으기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체크하셔야 될 부분 다시 요약을 해드리면, 먼저 A자를 만들 때 어떻게 돼요? 지지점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리고 어, A자를 만드는 과정에서 십일자나 A자 만드는 과정에서 네 가지 동작 어떤 거 있었죠? A자가 만들어진다. A자 만들어 체중이 이동한다. 어떻게 돼요? pole checking 이제 시작이 되니까 폴 초크가 손목으로 이렇게 나가준다. 준비해준다. 그 다음에 시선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의식해준다. 요 네 가지 동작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up을 하실 때 어떻게 돼요? 상체가 이렇게 뒤로 일어나지 않도록 턱을 좀 더 당기시고 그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up의 동작이 나오도록 체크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효율적이고 편안한 그러한 skiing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나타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슈템 전반 모으기는 어, 보통 레벨 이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런 티칭에서도 나오게 돼 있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이제 체중 이동, 십일자, pole checking 이런 것들 시작하기 때문에 요 부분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슈템의 운동 자체, 기술 자체를 연습을 많이 하시면 많이 하실수록 스키의 체중 이동과 컨트롤 능력이 훨씬 더 향상이 되니까요. 반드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